보수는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말한다. 자칭 보수 또는 우파라는 사람들은 앞에서는 애국을 내세우며 사람들을 속이고 선동합니다. 이들은 일베, 신천지, 통일교, 가짜 페미, 리박스쿨, 뉴라이트, 네오나치, 욱일기 숭배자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회에서 손가락질 당하는 자들이 정치 세력인 양 꾸미고 실제로는 매국과 패륜을 큰 소리로 외치고 있는 겁니다. 빨갱이 몰이는 이승만이 독립운동가들과 우리 국민들을 제거하기 위해 사용했습니다. 그 뒤에 정권들도 빨갱이 몰이를 이용해서 반대 세력들을 제거했습니다. 박정희는 친일 매국노이자 남로당이 군에 심어놓은 자였습니다. 박정희는 이전 정부의 경제개발 계획을 자신의 성과로 바꾸고 실제로는 엄청난 비리를 저질렀습니다. 어리거나 결혼을 했어도 가리지 않고 매일 다른 여자를 데려와서 즐겼습니다. 당시에는 왕이면 여러 여자도 거느릴 수 있다며 옹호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박정희가 남긴 재산은 최소 1조 원에서 최대 5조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남긴 재산이 12억 원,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재산은 마이너스 3억 원이었던 것과 큰 차이가 있습니다. 1981년 경부터 빨갱이 몰이는 모욕죄나 명예훼손죄로 처벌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근혜를 탄핵할 때 각계각층의 국민들이 부정부패 척결을 외치며 모였습니다. 매국 탐관오리들은 자신들을 보수라 지칭하고 상대를 모두 진보라 우겼습니다. 언론을 이용한 보수 프레임을 계속 이용하면서 빨갱이 몰이, 종북 좌파, 좌파 몰이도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자칭 보수라는 매국 탐관오리들은 사회 낙오자들의 지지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이비 종교와 리박스쿨 등의 세뇌 작업을 거쳐서 지지자들을 늘려갔습니다. 그들의 집회를 보면 시민들을 향한 욕설과 폭력이 난무합니다. 독도를 다케시마라 부르고 동해를 일본해라고 합니다. 사회낙오자들이기에 자신들의 찌질함을 감추기 위해 남을 헐뜯고 이간질하는 걸 즐깁니다. 제대로 된 인간관계를 만들지 못하기에 연애도 제대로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분풀이로 남자와 여자를 이간질시키기도 합니다. 이런 인간들을 극도로 이기적인 나르시스트라 부릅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선동되어 휘둘리던 사람들도 있지만 이런 나르시스트들은 대화가 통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남을 괴롭히고 조롱하며 우월감과 기쁨을 느낍니다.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하기 때문에 사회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주위 사람들을 힘들게 하거나 망가뜨립니다. 자칭 보수라고 말하는 자들은 이렇게 반인륜적 패륜 아들의 집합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